사마천의 사기, 진승 오광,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가? 진승과 오광. 원래 세가는 왕후들에 관한 관하여 기술한 전기이다. 그리고 진승, 즉 진섭은 왕후 출신도 아니고 한낱 무지렁이 평민 출신이었다. 그러나 사마천은 진섭의 전기를 세가에 포함시켰다. 사기에서 진섭을 세가에 포함시킨 것은 진섭의 역사적인 지위 및 그가 수행했던 역사적 의미에 대한 사마천의 중시와 평가를 충분히 드러내 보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참새가 어찌 대붕의 뜻을 알리요. 진승, 즉 진섭은 하남의 양성 사람으로 자는 섭이고 또 오광은 하남의 양하 사람으로 자는 숙이다. 진승은 집안이 가난하여 젊을 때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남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해야 했지만 마음 씀씀이가 크고 배짱도 두둑한 사람이었다. 어느 날인가 그는 주인집 밭에서 일을 하다가 밭두렁에 나와 쉬면서 말했다. 여보게 오광, 만약 훗날 우리 중 누가 부자 된다 해도 모두들 서로 잊지 맙시다. 오광은 오광말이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한 말이네. 그러자 머슴살이를 하던 사람들은 모두 웃으면서 당신이 남의 집 머슴을 하면서 어떻게 부귀해질 수 있겠소? 라고 말했다. 이에 진승은 탄식했다. 아, 참새가 어찌 대붕의 뜻을 알겠는가. 진나라 이세 황제 원년 칠월 진승이 살던 지방에서 빈민 구백 명이 징발되어 북방의 변경시대로 끌려갔는데 진승과 오광은 둔장이라는 인솔 책임을 맡았다. 둔장은 한 대호의 우두머리 책임자입니다. 둔장이라는 책임을 맡았다. 그런데 큰 비를 만나 누가? 진승과 오광이 큰 비를 만나 길은 끊겨 약속한 기한 내에 목적지에 도착하기란 이미 불가능하게 되었다. 당시 기한을 지키지 못하면 법률 규정에 의해 인솔 책임자는 반드시 처형되도록 되어 있었다. 진승과 오광은 몰래 상의했다. 우리가 도망쳐봤자 얼마 못 가 잡혀 죽는다. 우리는 몸을 일으켜 거병한다고 해도 죽는다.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매일반인데 우리 한번 나라를 위해 죽는 것이 어떤가? 진승이 말했다.
천하가 진나라로부터 고통을 받은 지 이미 오래되었다. 듣건대 지금의 이세 황제는 처음부터 황제에 오를 자격도 없는 자였다고 한다. 원래는 큰아들 부소가 당연히 차지해야 할 자리였다. 부소는 여러 차례 충간을 하여 황제를 그를, 황제는 그를 국경지방으로 내보냈다. 지금 어떤 사람들은 부소가 죄가 없는데 이세 황제가 그를 죽였다고 한다. 많은 백성들이 그의 현명함을 알고 있지만 그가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 또 향연, 항현 장군은 전공이 많고 사병들을 사랑하여 초나라 사람들은 그를 매우 아끼고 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죽었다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가 도망쳤다 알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부소와 향연이라고 꾸며 천하에 기병한 뜻을 알리면 반드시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할 것이다. 라는 진승의 말에 오광도 적극 찬성했다. 그리고는 두 사람은 점쟁이를 찾아갔다. 점쟁이는 이들에게 당신들의 일은 반드시 성공할 것이요. 그러니 그러나 당신들은 귀신에게 점을 쳐야만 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자 진승과 오광은 매우 기뻐했고 마음속으로 귀신에게 점칠 일을 모두 생각해 두고는 이것은 우리들이 먼저 귀신인 척해서 사람들에게 위신을 얻으라는 뜻이다 라고 믿었다. 그들은 진승왕이라고 붉게 쓴 헝겊 조각을 남들이 잡아온 물고기의 뱃속에 슬쩍 집어넣었다. 병사들이 이 물고기를 사서 요리를 하여 막 먹으려고 하다 뱃속에서 나온 진승왕이라는 글자를 보고 매우 신기하게 여기게 되었다. 또 진승은 오광으로 하여금 야영하는 근처 숲속에 있는 사당에 들어가 밤에 상자 속에 촛불을 켜놓고 여우 목소리를 흉내내서 초나라가 크게 일어난다 진승이 왕, 초나라가 크게 일어난다 진승이 왕 이라고 소리를 내도록 했다. 그래서 상자 속에 촛불을 켜놓고 요것은 도깨비 불처럼 꾸미려 한 것이라고 합니다. 도깨비 불 속에서 여우 목소리로 초나라가 크게 일어난다 진승이 왕, 초나라가 크게 일어난다 진승이 왕, 이런 모습을 보고 병사들은 밤새 불안했다. 다음날 병사들은 모두 이 기이한 일을 얘기했고 몰래 진승을 지목하고 주시하게 되었다. 짠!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가?
오광은 평소 다른 사람을 아꼈고 그래서 병사들이 그를 많이 따랐다. 어느 날 이들 일행을 인솔하는 총책임자인 현위가 술에 취했다. 오광은 일부러 그에게 몇 번에 걸쳐 큰 소리로 도망치겠다고 하였다. 현위의 화를 돋구어 사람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모욕하게 함으로써 병사들을 자극하려 한 것이었다. 과연 현위는 매우 화가 나서 오광을 채찍으로 때리기 시작했고 또 칼을 빼어들었다. 이때 오광이 재빨리 그 칼을 빼앗아 단칼에 현위의 목을 베어버렸다. 이때 진승도 그를 도와 두 현위를 죽였다. 진승은 즉시 부하들을 소집하고 큰 소리로 외쳤다. 우리는 비 때문에 길이 막혀 이미 모두 기한을 지키지 못했다. 기한을 넘기면 규정에 의해 모두 참수된다. 죽지 않는다 해도 장차 변경에서 열에 열이 예닐곱은 죽을 것이다. 장사가 죽지 않으면 그것으로 그만이고 만약 죽는다면 그 이름을 세상에 알려야 한다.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가? 그러자 부하들은 모두가 절대로 명령에 복종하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그리하여 진승과 오광은 스스로 부소와 향현이라 칭하고 백성의 뜻에 따르기로 했다. 요 따르기로 하면서 모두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면서 국호를 대초로 정했다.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어 의거에 참여하겠다는 뜻을 보인다는 의미다. 그리고는 큰 제단을 쌓고 맹약을 한 뒤 두 현위의 수급을 바쳐 머리를 바쳐 제사를 지냈다. 진승은 자신이 장군에 오르고 오광을 도위로 임명하였다. 이들은 모두 부근 지방을 공격하고 점령하고 무기와 병력을 확보한 후 차츰 그 세력을 넓혀갔다. 그러자 그 세력이 급속도로 늘어나 순식간에 전차 여섯 대, 수레 칠백 대, 기병 천여 명, 병졸 수만 명을 모을 수 있었다. 그리고는 계속 진격해서 진현까지 점령하기에 이르렀다. 진승은 진현을 점령한 후 지방 유지들을 모아놓고 자기 뜻을 설명했다. 그랬더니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장군께서 몸소 일어나셔서 천하의 불의를 내몰고 폭정을 벌하셨으니 초나라를 다시 부흥시켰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왕위에 오르셔야 합니다. 라고 떠받들었다. 그리하여 진승은 왕이 되었으며 국호는 장초라 하였다. 여기서 당시에는 초나라 사람들이야말로 진나라에 대한 적개심이 가장 높았다. 천하 통일을 사실상 겨룬 것은 진나라와 초나라였는데 이 와중에서 초나라 희왕은 속임수에 걸려 진나라에 연금당한 채 죽어야 했던 것이다. 그래서 세 집만 남아있어도 진나라를 멸망시킬 것은 역시 초나라다라는 속담까지 생길 정도였다.
당시 진나라 폭정에 시달리고 있던 백성들은 제각기 현지의 장관을 처벌하고 또 그들을 죽이면서 진승에게 호응하였다. 진승은 그 당시 명망이 높은 인사였던 무신, 장의, 진여를 파견하여 옛날 조나라 영토를 공격하도록, 공략하도록 했으며 옛 위나라 땅에는 그곳 출신인 주부를 보내 평정하게 했다. 그러면서 주력 부대는 오광을 가왕으로 삼아 진나라로 전, 진격하도록 명령했다. 하지만 오광은 형양을 포위한 채 쉽게 승리하지 못했다. 그곳에는 진나라 승상인 이사의 아들인 이유가 삼천 군수로 있으면서 방어를 굳게 하고 있었다. 한편 진승은 선비 출신의 참모도 얻게 되었는데 바로 주문이라는 사람이었다. 그는 일찍이 향현 장군을 섬겨 기룡과 시의를 점치는 직책을 담당했고 또 춘신군을 섬긴 일도 있었던 사람이었다. 그는 스스로 군사에 매우 밝다고 칭하였는데 당시, 당시에 진승의 군대는 선비 출신이 거의 없었던 상태였으므로 진승은 주문을 자기 사람으로 얻자 매우 기뻐하였고 또 그를 크게 신뢰하여 장군으로 삼았다. 그러면서 주문으로 하여금 진나라 공격을 담당하도록 명령했다. 주문의 군대는 진나라로 진격하는 도중 병력을 크게 증강하여 함곡관에 이르렀을 때는 이미 전차 천대, 병졸 수십만으로 불어났다. 그리하여 주문은 단숨에 함곡관을 돌파하고 희수 강변에 진을 쳐 전투태세를 갖추었다. 이때 진나라에서는 장군 장한이 죄인과 노예로 구성한 부대를 이끌고 나와 맞섰다. 그런데 이 전투에서 실전 경험이 부족했던 주문은 적은 군사로 너무 깊숙이 적진에 들어가 장한 군대의 반격에 밀려 삼 개월을 버티다 끝내 패했으며 다시금 민지지방까지 철수하게 되었다. 민지지방에서도 십여일간 싸우다가 결국 패배한 주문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그 병사들은 흩어져 버렸다. 한편 조나라의 공격을 명령받았던 무신 일행은 조나라 평정에 성공하자 진승과 상의도 없이 스스로 조의 왕이라 칭하고 진여를 대장군에 장의를 승상에 임명했다. 이 소식을 들은 진승은 크게 노하여 그들의 남아있던 가족을 잡아들여 처형하려고 했다. 그러자 신하들이 말했다. 지금 큰 적인 진나라도 무찌르지 못했는데 그들의 가족을 죽이는 것은 적을 또 하나 만들 뿐입니다. 차라리 기분 좋게 승인해 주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누구를?
조나라 왕이라 스스로 칭한 진열을. 이 말을 들은 진승은 사신을 파견하여 무신의 즉위를 축하하고 그 가족들도 잘 대해주었다. 그런 연후에 진승은 무신에게 즉시 진나라 공격에 나설 것을 조나라 공격받았던 무신이네, 무신. 이 말을 들은 진승은 사신을 파견하여 무신의 즉위를 축하하고 그 가족들도 잘 대해주었다. 그런 연후 진승은 무신에게 즉시 진나라 공격에 나설 것을 명령했다. 그러자 무신은 회의를 소집하여 방법을 논의했다. 그 자리에서 부하들이 이렇게 말했다. 지금 폐하께서 즉위하신 일을 진승은 결코 단, 달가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만약 진나라를 멸망시킨다면 반드시 그 공격의 방향이 우리 조나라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차라리 북쪽 연나라를 평정하여 세력을 확대하는 방법이 가장 좋을 듯합니다. 그렇게 되면 비록 진승이 진나라를 멸망시킨다 해도 우리를 쉽게 공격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무신은 이 의견을 받아들여 연나라 출신이었던 한광에게 많은 군사를 주어 연나라 평정의 임무를 맡겼다. 그런데 한광이 연나라를 평정하자 그곳의 호족들은 한광에게 이렇게 간청했다. 초나라와 조나라에는 이미 왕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기회에 우리 연나라에도 왕이 계셔야 합니다. 바라건대 장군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한광은 몇 번이나 연나라의 왕이 될 것을 사양했지만 결국은 그 뜻을 받아들여 연나라의 왕에 즉위했다. 그리고 위나라 공격에 나섰던 주불은 위나라 평정에 간신히 성공했는데 그곳에서도 주불을 왕으로 세우려는 움직임이 일어났다. 주불은 한사코 사용하다가, 사양하다가 결국은 위나라 왕손이던 구를 대신 왕으로 세우고 자신은 재상이 되었다. 이렇게 해서 반란군은 제각기 독립하여 분열되었다. 복잡해졌네. 짠! 한 점 불꽃이 광야를 불사르다. 한편 반란군들이 뿔뿔이 흩어져 진승의 군대에 폐석, 폐색의 기운이 감돌자 갖가지 음모가 일어나고 있었다. 특히 형양에서 머뭇거리고 있던 오광의 부하들 중에서는 오게, 오광을 없애려는 음모까지 생겨났다. 어느 날 오광의 부하들이 모인 자리에서 전장이라는 장수가 이렇게 제의했다. 엊그제 주문의 군사도 대패하여 주문이 자결했다. 그 주문을 격파한 장안의 군대는 반드시 이쪽으로 쳐들어올 것이다. 이제까지 우리는 이곳 형양에서 한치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데 장안의 군대가 나타나면 우리 패배는 불을 보듯 뻔하다. 우선 형양을 포위할 병력을 최소화하고 나머지 정예군을 장안의 공격에 대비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지금 가왕 오광은 교만할 뿐만 아니라 병법도 전혀 모른다. 그와 더불어 말을 나눌 수도 없다. 그를 죽이지 않는다면 아마 모든 일이 실패할 것이다. 라고 오광의 부하들 중에서 전장이라는 장수가 제의를 하자 이 제의의 나머지 장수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즉시 행동을 개시하여 오광을 죽이고 그 머리를 진승에게 바쳤다. 진승은 자기와 함께 일을 도모했던 오광의 죽음을 보고 매우 화가 났으나 모든 장수들이 들고 일어난 일인지라 할 수 없이 전장을 초나라 영윤에 임명하고 그로 하여금 상장군의 자리에 앉혔다. 그 뒤에 전장군, 전장은 정예군을 이끌고 형양성을 나가 장한의 군대와 일전을 벌였다. 그러나 전장은 여지없이 패하고 자신도 전사하고 말았다. 전장을 격파한 장한은 여세를 몰아 진승의 척후대를 괴멸, 괴멸시켰으며 계속하여 진승의 본부대까지 공격해 들어왔다. 진승은 직접 출정하여 독려했으나 이미 기울어진 전세를 뒤집을 수가 없었다. 크게 패배한 진승은 후퇴 후퇴를 거듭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승은 자기의 수레를 끌던 마부인 장고라는 사람에게 목숨을 빼앗기고 말았다. 장고는 진승을 죽인 후 진승의 시체를 들고 진나라에 항복했다. 그러나 얼마 후 진승의 부하였던 장군 여신이 다시금 군대를 조직하여 점령당했던 영토를 되찾고 장고를 처형시켜 원수를 갚았다. 그래서 여기 주인공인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없다며 기치를 들었던 진승은 뭐 그냥 지리멸렬한 그 많은 싸움을 촉발시켰을 뿐이고 뭐 왕으로서 뭐를 하지는 못했네. 그래서 여기까지인데 여기 다른 스토리가 하나 첨가됩니다. 진승이 왕으로 있을 때의 이야기이다. 일찍이 머슴살이를 할 때 함께 일했던 옛 친구 하나가 진승이 왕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다. 그는 궁궐의 문을 두드리며 진승을 만나고 싶다라고 청했다. 수문장은 그를 체포하려 하였다. 그 친구가 수차례에 걸쳐 자신을 설명한 뒤 비로소 풀려났지만 수문장은 여전히 보고조차 울리지 않았다. 그 친구는 계속 문 앞에 있다가 궁문을 나오는 진승을 보았다. 그 친구는 앞을 막으며 진승 하고 이름을 불렀네. 진승이 그 소리를 듣고 자기 수레에 그 친구를 태워 궁궐 안으로 데리고 들어왔다. 궁궐을 처음 본 그 친구는 이내 눈이 휘둥그레졌다. 야, 정말 맞네. 궁궐이 크고도 깊구나.
초나라 사람들은 마늘 달을 마늘과라고 한다. 그래서 다섭위왕을 과섭위왕, 과섭위왕이라는 말이 천하에 퍼지게 되었는데 이는 진섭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다. 과섭위왕, 하루아침에 뜻을 얻어 대단히 호화롭게 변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과섭위왕. 그런데 그 친구는 마음대로 궁궐을 출입하여 멋대로 행동했으며 또 아무에게나 진승과 같이 머슴살이하던 시절의 이야기를 떠벌리고 다녔다. 이에 어떤 사람이 진승에게 아, 그 친구분은 일자 무식입니다. 할 말 못할 말 가리지 않고 마구 짓거리고 다니어 대왕의 위엄을 땅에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라고 권했다. 진승은 결국 그 친구를 처형시키도록 명령했다. 그러자 진승의 옛 친구들은 모두 궁궐에서 자취를 감췄고 아무도 진승에게 접근하지 않았다. 한편 진승은 주방과 호무라는 두 사람에게 감찰 업무를 맡겼다. 여러 장수들이 임무를 수행하고 돌아와서 복명할 때 주방과 호무의 명령에 따르지 않는 사람은 모조리 잡아다 죄를 다스렸는데 가혹하게 다스리는 것을 충성이라고 여겼다. 두 사람이 싫어하는 사람은 사법관리에게 넘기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죄를 다스렸다. 진왕은 이 두 사람을 신임했으며 여러 장수들은 이러한 연유 때문에 진왕에게 가까이 접근할 수가 없었다. 이것이 바로 진왕이 실패한 주요한 요인이었다. 주방과 호무를 너무 가까이 했네. 진승은 왕이 된 지 불과 육 개월 만에 목숨을 잃었다. 하지만 그는 진나라를 멸망의 길로 빠뜨린 주역이었다. 실제 그가 봉하고 임명했던 왕후장상들이 결국 진나라를 멸망시킬 수 있었던 것은 진섭, 즉 진승이 먼저 기치를 들고 일어남으로써 이루어진 것이었다. 한 고조 때 특별히 탕현 진승의 묘에 삼십 호의 묘지기를 두었고 지금까지 때에 맞추어 제사도 성대히 모시고 있다.